우측 도로의 대형 화물차를 주목하시죠. 아무 문제없이 잘 달리는가 싶던 대형 덤프트럭이 좌측 커브 구간에서 우측 갓길과 점점 가까워지더니 결국 가드레일을 들이받고 전복되고 맙니다. 또 다른 영상입니다. 공사 구간 전방에서 신호수 인부가 차량의 저속 주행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을 통과하던 흰색 승용차가 신호수의 저속 유도를 정차 신호로 오인하여 급정거하게 되고, 뒤따라오던 트레일러 차량이 승용차와의 추돌을 피하기 위해 우측으로 빠르게 급조향합니다. 이때 공사 현장과의 충돌을 피하기 위해 다시 한번 반대 방향으로 급조향하지만 이미 중심을 잃은 차량은 멈추지 못하고 공사 현장을 덮치는 대형 사고로 이어집니다. 두 영상 속 사고의 공통점, 바로 대형 화물차 교통사고입니다.
고속도로를 주행하다 보면 대형 화물차를 자주 보실 수 있을 텐데요. 대형 화물차 교통사고는 심각한 교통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최근 오 년 동안 발생한 교통사고 통계 자료에 따르면 매년 천 건 이상의 화물차 교통사고가 발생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차종별 교통사고 비율을 봐도 화물차 교통사고가 전체 교통사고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차종별 교통사고 치사율 자료를 보면 화물차 교통사고가 일반 승용차 교통사고보다 치사율이 약 일 점 삼 배에서 최대 이 점 오 배까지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같은 교통사고라도 차량이 크고 무거울수록 그 사고의 파급력이 커지기 때문에 대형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트럭 등과 같은 대형 화물차 운전자는 안전운전에 더욱더 유의해야 합니다.
많은 대형차 운전자가 장시간 운전으로 일상적인 피로운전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대형차 운전자는 반드시 휴게소나 졸음쉼터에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주행 시엔 꼭 전방 차량과의 안전거리를 확보하여 대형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예방하는 습관을 가져야겠습니다.